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네, 마태복음 오 장과 칠 장에는 산상수훈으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 말씀입니다. 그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팔복, 예, 팔복에 대해서 하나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오늘은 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예, 새 예루살렘 성 땅을 차지한다 입니다. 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그래서 선천적으로 성격이 온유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온유한 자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온유함보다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난 온유한 자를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에서 탈출시킨 리더자로 세워진 모세가 있습니다. 이 모세는 평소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강, 광야 생활 중 예, 사십여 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되죠. 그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을 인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이었는데, 예, 그 백-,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들을 그 모세한테 막 쏟아냅니다. 근데 그, 그 원망과 불평을 예, 막 쏟아내는데 그 모세가 다 받아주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모세가 이제 막 화를 내게 됩니다. 어떠한 일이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다 보면 예, 땅도 척박하고 예, 물도 부족하고 마실 물도 없고 예, 뭐 먹을 음식도 많이 있지 않는 것이죠. 사람들은 많고요. 예, 회중들은 어마어마하게 많고 거기에 비해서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이끌면서 다 먹이고 네, 양식을 주고 또 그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셨죠. 이게 이제 물도 이제 그 백성들이 물도 없다. 응? 그래서 뭐 파종할 땅도 없다. 이제 무화과, 무화과도 없고 석류도 없다고 예, 모세한테 불평을 했습니다. 물을 달라. 물은 어디 있느냐? 물을 달라. 목마르다. 목말라서 죽겠다. 굶어서 죽겠다. 왜 그 노예 생활에서 그냥 놔두지? 애굽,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할 때에는 그래도 먹을 것이란 풍족했다. 과일이며 뭐며 먹을 것이 풍족했다. 배불리 먹었다. 어, 그러면서 모세한테 막 이제 온갖 불평을 쏟아 부었습니다. 모세는 어, 굉장히 이 마음이 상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죽을 목숨을 다하고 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그 감사하기는커녕 불평 불만만 쏟아내는 그들에게 예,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거든요. 바위, 바위 앞에서 물을 달라 이제 모세한테 말씀했습니다. 바위 앞에서 물을 내어라 명령만 하면 바위에서 마실 물이 샘이 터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가 혈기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바위 앞에서 명령만, 명령만 해라. 그러면 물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 까마득히 잊어버렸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들도 왜 혈기 나버리면, 혈기가 막 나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이 머리가 완전히 공허하잖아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 혈기 나는 그 수, 그 마음밖에 안 나잖아요. 그래서 막 이제 혈기 나면은 막 이 말도 막 본의 아니게 막 나쁜 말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막 행동도 막 거칠어지게 되고 그러지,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단이 사단이 이제 그렇게 혈기를 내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그 하나님의 하신 그 말씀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막 혈기가 나 있는 상태니까 지팡이로 바위를 탕탕 내리쳤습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불평만 임사, 감사하기도 않고 너희들은 감사하기는커녕 불평 불만만 가득한 너희들인데 내가 너희들한테 물을 주어야 되겠느냐, 물을 만들어 주어야 되겠느냐 하면서 그 지팡이로 바위를 탕탕 내리쳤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물이 나왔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예, 모세를 믿었던 그 하나님의 시, 신의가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 모세, 모세한테 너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예, 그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혈기로 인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 모세가. 그 가나안 땅을 이제 그 끌고 간 사람은 누구였냐면은 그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온유한 자라, 하나님의 영으로 온유한 자라 했습니다. 모세는 혈기를 내어서 가나안 코앞에 두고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들도 이 모세의 그 행동에 우리들도 예, 점검을 우리의 자신들을 비추어 점검을 해보면 우리들은 혈기 낸 것이 없나. 예. 그래서 우리가 혈기 내는 건 사단의 영입니다. 그래서 혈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온유한 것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아멘.
아멘.
음, 늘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온유함으로 예, 승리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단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으로 승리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또 그 혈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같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도 혈기 때문에 그토록 숙원이었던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고 그 광야에서 생을 마쳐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혈기를 내었기 때문입니다.
예. 그 혈기를 내는 것은 성령이 충만하지 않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성령이 충만하면 온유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나의 자아가, 자아가 묻어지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 우리 뭐 목소리가 높, 높은 사람이 이긴다고 하잖아요. 근데 목소리가 높은 것은 뭐죠? 혈기를 내는 거지 않습니까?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목소리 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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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는 자가 이기지 못합니다. 목소리를 낮추는 자가 이깁니다. 아멘.
아멘.
온유함으로, 이 온유하면 이 말에 말을 무슨 말을 해야, 이 상황에 어떠한 말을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제 그, 그 온유함으로 목소리 톤을 낮추어서 그 말할 말해야 할 바를 조리 있게 또박또박 또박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은 어떠한 일이든 상황이 악한 일이라 할지라도 승리는 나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꼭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꼭 명심하시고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께 구하고 온유함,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예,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가 모든 일을 대하면, 예, 승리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이제 여호수가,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예, 모세의 일을 위탁받아서 하나님을, 이, 하나님 일을 계속해 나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제 여호수아에게 이제 일을 맡겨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영으로 온유하니 잘해 나갈 것이다. 그래서 모세한테 여호수아에게 안수해주고 여호수아가 이, 이 일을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너가 안수해주고 이임을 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 여호수아에게 안수해주고 일을 계속 이걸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어 갈 수 있게끔, 가나안까지 이끌어 갈 수 있게끔, 아, 이제 그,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해주십니다. 해, 모세가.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임을 받아서 예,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이렇게 수많은 땅을 차지하게 되는 그러한 예, 아주 강활한 땅을 여호수아가 차지하게 됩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아멘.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영으로 온유한 자였으므로 이제 쓰임 받았습니다. 하나님한테. 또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께서 그 온유한 여호수아에게 아주 강활한 땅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재의, 은, 임재의 은총도 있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여호수아한테 여호수아 너에게도 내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음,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예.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곳에도 함께 하십니다. 이곳에 임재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지금 이곳에도 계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온유한 자는 하나님과 임재 속에 함께 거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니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영으로 온유하여 강활한 땅을 얻고 하나님께서 떠나지도 않으시고 늘 함께 계셔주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 충만하여 강활한 땅을 얻고 하나님께서 항상 늘 계셔주시는 역사가 나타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령의 열매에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 속에 온유가 들어있습니다. 온유는 즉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의 그 열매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나타나는 그 증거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했습니다. 땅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터전입니다. 또한 우리의 육체가 땅의 흙으로 빚은 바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아니 창세기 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땅은 또 각종 씨를 예, 파종할 수 있고 각종 예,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중요한 삶의 터전입니다. 땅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천지 창조 때의 땅은 누구나 누릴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차지할 수 있는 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악한 자나 그 땅을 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땅의 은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앞으로 열릴 새로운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땅, 새 예루살렘 땅은 아무나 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 온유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속된 자, 가증한 자, 거짓 선지자들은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는 땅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들어가지 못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거짓말하는 자라는 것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를 두 번 못 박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탐욕으로 예수를 부인하는 타락한 자들은 예수를 두 번 못 박는 오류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이들은 회개를 할 수 없나니 이것은 사단의 가증한 올무에 걸려들어 있기 때문에 회개하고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가증한 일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가증한 일에 타락되지 않도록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으로 무장하여 늘 성령 충만함으로 새 예루살렘 땅에 들어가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여야 합니다.
아멘.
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자녀는 아버지의 상속권이 주어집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특권으로 하나님의 땅, 새 예루살렘 땅을 유업으로 상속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 땅 유업으로 상속받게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땅, 새 예루살렘 성, 예, 상속권자로 그 땅의 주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아버지 훈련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온유한 자는 아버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가 온유하여서 광활한 땅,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과 같이 아버지 우리가 또 이제 예수님 재림하, 재림한 후 하나님의 땅, 새 예루살렘 땅이 열릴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릴 때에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그 성에 입성할 수 있는 아버지 아들의 자녀된 아버지 그 특권으로 아버지 입성하여 정말 입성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을 아버지 끝까지 잘 지키도록 늘 구원의 투구와 말씀의 검으로 우리들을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의 땅에 들어가기를 아버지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